안녕하세요, 컴형이에요. 요 컴퓨터는 저희 리니지를 하는 리니지2M이죠. 그 하는 그 이전에 같이 했던 소율신이라는 후배 컴퓨터인데, 갑자기 전기가 안 들어와서 본인이 이제 뭐 이것저것 좀 봤어요. 그러다가 아직 그 파워 서플라이가 무상기간이 남았는데 그거 모르고 이제 뜯는 바람에 뭐 여차여차 해서 제가 아무래도 이런 쪽에 있으니까 보내라고 해서 지금 요거 확인해 봤더니 파워는 문제가 없었어요. 파워는 문제가 없었고, 메인보드랑 그래픽 쪽 그쪽에 아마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이 있지 않나. 근데 이제 확인해 보니까 메인보드가 불량이었더라고요. 메인보드가 뭐 요즘 제품들이 불량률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있다 보니까, 그래서 일단 메인보드를 보내는 김에 CPU도 혹시 몰라서 같이 보내서, 일단 CPU는 워낙에 요즘 AMD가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뭐랄까 고객 입장에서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나? 제가 뭐 AMD 빠는 아니지만 그래서 그래도 AMD가 지금까지 보여준 그런 서비스 마인드라든지 방식이라든지 그리고 결과라든지 보면 일단 너무 만족스럽고요. 이 제품도 CPU는 사실 테스트 때문에 메인보드 회사 보낼 때 같이 테스트 해보라고 이제 보낸 건데, 메인보드 회사에서 또 그 CPU를 제 아는 지인분이 있어서 혹시 그 CPU도 맡기는가 싶어가지고 CPU는 이제 AMD 쪽에 보내서 교환을 받았어요. 근데 분명히 CPU만 보내드렸는데 완박스로 쿨러까지 다 담아서 신품으로 보내주셨고, 메인보드 역시 무상기간이 남아있는 제품이고 외관상 파손이 없어서 일단 리퍼로 교환을 받았습니다. 현재로서는 요거 다 진행하는데 한 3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중간에 휴가 끼고 못 끼고 해가지고 좀 기간이 좀 많이 소요가 됐어요. 아마 그런 과정이 없었다면 대략 한 2주 안쪽으로 되었을 텐데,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뭐 잘 돌아가고요. 한 가지 이제 요쪽 부분, 요 쿨러, 요 두 번째 쿨러가 먼지가 나름 털었는데도 이제 이게 그렇게 퀄리티가 있는 쿨러가 아니다 보니까 소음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영상 끝나고 안에 이제 쿨러 오일 펜스에다가 오일을 조금 더 주입을 해서 소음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한 번 더 확인할 거고요. 현재 지금 윈도우는 이렇게 지금 구동이 되는 거를 보고 있고요. 지금 참고로 요거는 야동이 아니라 토렌트의 <laughs> 광고입니다. 예, 혹시 오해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완료가 됐고요. 예, 나름 잘 돼서, 비용 없이 잘 돼서, 예, 저도 만족하고, 소율아 잘 쓰고 다음 리니지 땐 우리 같이 서비전 때 리니지 같이 하도록 하자. 전에 있을 때도 너무 재밌게 잘 했고, 아무튼 지금 이동안 서비스도 재밌고 즐겁게 하고, 예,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여기였고요. 예, 컴형이었습니다.